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신자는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성령 받기 전과는 분명히 다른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다르다는 것인가? 이것은 단순히 행동이 좀 더 윤리적으로 변했다는 차원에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오심의 목적이 신자를 그저 윤리적이고 인격적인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성령이 오심으로써 신자가 달라지는 것은요, 세상에서의 자신을 나그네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그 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게 될 때 하나님에 대한 시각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그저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 결코 우리의 뜻대로 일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는 것이죠. 본문 일, 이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죠. 예수님은 육체의 고난을 받으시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육체가 잘 되는 것과는 전혀 반대된 길을 가신 분이죠. 예수님은 육체가 잘 되는 것이 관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만이 전부였던 것입니다.
신자는 예수님의 이러한 마음으로 갑옷을 삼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비로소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사람의 정욕은 항상 육체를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육체가 세상 속에서 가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거죠. 이러한 정욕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십자가로부터는 그 마음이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 끝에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다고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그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즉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안에서 그분과 함께 죽은 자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사시는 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이 내 안에 사심으로써 주님의 인도를 받는 삶이 되었는데 그 주님께서 우리로 정욕을 따라 살게 하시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이 절에 보면 그런 사람으로 하여금 이제 다시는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은 신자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삶으로 인도하고자 하시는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원한다고는 하면서 내 뜻이 이루어지고 육신이 잘 되는 길을 원한다면은 그것이 곧 나의 주인이신 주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이고 내가 내 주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결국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나오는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우상숭배와 같은 것이 바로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열매들이고요. 성령 받지 못한 자가 참된 주인이신 주님으로부터 다스림받지 않을 때의 열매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자는요, 예수 안에서 죽은 자로 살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모두 다 지나간 때의 모습으로 끝난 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신자를 이방인의 뜻을 쫓아 사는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는 길로만 인도하시죠. 이것을 위해 신자를 고난으로 인도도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육신을 향한 우리의 뜻을 포기하게 하시고 주님이 가신 길에 순종하도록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때문에 고난은 신자를 신자답게 만들어가는 필수 과정이고요. 고로 신자에게 고난이 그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를 내버려 두신 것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오직 자신이 원하는 자기 뜻을 고집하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지 않는 길로 인도받게 되면 마치 하나님이 자신에게서 멀리 계신 것처럼 여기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신자로 하여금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로 만드시기 위해 그의 육체의 남은 때를 관리하고 계시다는 거죠. 이처럼 신자는 하나님의 관리 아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관리하셔서 육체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의 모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건강한 영혼으로 만드시기 위해 날마다 일하시는 겁니다. 신자에게 자신의 뜻을 위해 살던 때는 이미 지나간 과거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자의 모습이 세상이 볼 때는 납득할 수 없고 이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말씀하죠. 그런데 결국 세상에 가는 길의 마지막은 멸망이거든요. 세상에서 엄청난 풍요와 번성을 누린다 해도 그 기간은 극히 짧습니다. 한시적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원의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자신의 뜻을 쫓아 사는 길의 마지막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심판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세상의 참된 현실입니다. 신자는 이 참된 현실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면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즉 복음은 우리의 육체를 심판합니다. 그러나 영으로는 살게 합니다. 하지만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들은 영혼과 육체 모두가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만이 가장 지혜로운 것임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썩은 동아줄과 같은 세상과 육체가 아닌 진정한 생명줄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육체의 남은 때를 살고 있는 우리가 안개처럼 사라져버릴 세상 것에 얽매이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말씀에 목숨을 걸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하나는요, 벌써 내일이 대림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깨닫는 귀한 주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는 끝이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변해지고 한계가 있고 그리하여 우리 삶뿐만 아니라 이 세상도 끝이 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심판, 그것을 놓고 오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붙잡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소망이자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썩어질 동아줄과 같은 세상 것 육체의 정욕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생명 말씀만을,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으로 오시는 대림절, 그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예수 사랑의 촛불이 밝혀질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다시금 우리 삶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밝히 그 빛을 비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